목차 어디 있냐면 한두 장만 넘기면 있을 거야. 한두 장만 넘기면 차례, 이 책의 차례라고 되어 있는 거 보세요. 이 책의 차례. 1, 2, 3, 4, 5, 6 있을 거야.
네.
그거 한번 보고. 자, 다 폈어요, 차례?
네.
차례 다 폈어요. 그래서 요거는 4학년 1학기 거는 뭐 빨리 나가면 1월달 중순쯤이면 다 나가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일단 뭐 배우는지 볼게. 1번. 1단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얘들아?
큰 수.
큰 수. 차례 보세요. 차례 보세요. 차례. 그 다음에 2단원 뭐라고 되어 있어요?
각도.
각도. 3단원은 곱셈과 나눗셈.
곱셈과 나눗셈.
4단원은
평면도형의 이동.
평면도형의 이동. 5단원은 막대 그래프.
막대 그래프.
6단원은 규칙 찾기.
규칙 찾기.
자, 여기서 너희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거는 1단원. 큰 수 제일 어려워해요. 큰 수.
저 곱셈과 나눗셈까지 배웠어요.
큰 수. 잘했어요. 큰 수 제일 어려워하는데 뭐 만, 그 다음에 천, 뭐 억, 조, 천만, 백만 이런 걸 되게 어려워하거든. 그래서 너희가 처음 배울 때, 1단원 배울 때 조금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어. 나 이렇게 왜 내가 못 따라가는 것 같지? 생각할 수 있지만 다 어려워하는 단원이야, 이거는. 알겠지? 너무 주눅 들지 말고. 그 다음에 2단원, 각도. 혹시 각도란 말 들어봤어요? 각도?
네.
3학년 때 배우나요? 각도?
가.
각도 기도 혹시 써봤어요?
네.
각도기 안 써봤어요? 이렇게 생긴 거 써봤니?
저 있어요.
네, 써봤어요.
있어? 이런 것도 나중에 한번 써볼 거고. 그 다음에 3단원, 곱셈과 나눗셈. 곱셈 나눗셈은 우리 3학년 때 배우죠, 한번.
네.
그쵸, 그쵸. 그거 한번,
이게 100짜리
그치. 조금 더 어렵게 해서 배울 거야. 그 다음에 4단원, 평면 도형의 이동. 요거는 뭐냐면 너희들 요런 거 있지. 요런 그 종이 같은 거. 요거를 돌리고, 그 다음에 요거를 뒤집고, 요거를 뭐, 한 바퀴 돌리고 막 이렇게 하는 거 해볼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5단원은 막대 그래프. 막대 그래프라고 해서 배울 거고, 6단원은 숫자의 규칙을 찾는 거 한번 해볼 거야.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떤 단원이 제일 어렵다고 얘들아?
1단원.
1단원이 제일 어려울 거야. 알겠지? 그래서 요것만 잘 하면 뒤에 거는 그래도 쉽게 갈 수 있으니까 한번 잘 해보자. 자, 한번 이제 한 장 넘겨보세요. 한 장. 자, 한 장 넘겨보면 이제 큰 수라고 되어 있지. 큰 수. 되어 있는 거 보여? 요거 그림 한번 보세요. 요 그림 한번 보세요. 요 그림. 거기 보면 그 맨 앞에 그 왕관 쓰고 있는 애 있지.
네.
걔가 이제 숫자가 1인데 1. 그 뒤에 보니까 0이 몇 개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개나 있어. 그치? 잘 한번 세봐봐.
이거 4단.
0이 되게 많죠. 그쵸? 0이 되게 많아. 그래서 이런 숫자들을 어떻게 읽는지 우리 한번 차근차근 좀 배워보도록 할게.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옆에 한번 보세요.
자, 바로 옆에 보면 이런 거 있지? 이런 거 보이니? 요거 보여? 요거? 요거. 자, 우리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모르는 친구들은 그냥 한번 보세요. 자, 우리 요거는 뭐라고 읽어요?
1,
다 같이 앞에 보세요. 뭐라고 읽어요, 요거?
1,
1. 그 다음에 얘는?
10, 100, 1000, 만,
10. 그 다음에 요거는? 100. 옳지. 그 다음에 요거는? 1000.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까지는 괜찮아? 그 다음에 조금 더 올려볼게. 요거는 혹시 뭐라고 하는지 알아?
10만,
10만? 혹시 여기 잘 모르겠다. 나 10만 잘 모르겠다. 그래. 만까지는 알겠어, 그러면? 만까지는? 만까지는 알겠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런 걸 10만, 100만, 1000만 이제 이런 걸 이제 배워볼 거야, 이렇게. 알겠지? 해서 일단은 너희가 이 만까지는 읽을 줄 아니까 요 다음 숫자를 한번 볼게. 자, 한 장 더 넘겨보세요. 자, 한 장 더 넘기면 맨 위에 제목에 뭐라고 되어 있는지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숫자 5개로 이루어진 수가 5자리 수야.
5개로 이루어진 수가 5자리 수야.
오케이. 자, 방금 전에 우리 요거 너희들이 뭐라고 해줬어? 이거 읽을 때?
만,
만이라 했지. 만. 요런 게 숫자 몇 개로 이루어진 숫자예요? 5개로 이루어진 숫자. 5개로. 자, 그래서 거기 보면 만. 요거를 이제 만이라고 쓰고 또는 뭐라고도 쓰냐면 1만이라고도 쓰고 우리 읽을 때는 만 아니면 1만 이렇게 이제 쓴대. 만 아니면 1만. 자, 거기 요거 밑줄 좀 쳐놓을게. 그 쓰기 해서 만 또는 1만 되어 있지. 요거 밑줄 하나 쳐놓고 읽기 만 또는 1만 여기도 밑줄 하나 쳐놓을게. 여기 상자처럼 생긴 거, 요 블럭 밑에 있는 거, 요거 밑에 요거 밑줄 치세요. 쓰기 만 또는 1만, 읽기 만 또는 1만. 자, 요거 다 밑줄 쳤어요?
네,
밑줄 쳤어요? 그러면 얘들아 조금만 우리 바꿔볼까? 그럼 얘는 뭐라고 읽을까?
2만,
얘는 만이 두 개 있으니까 2만이지, 그치? 그러면 얘는 뭐라고 읽을까?
5만, 5만 원,
이건 5만이라 했겠지, 그치? 자, 그래서 맞아, 그 10,000원짜리 5만짜리 그거 맞아. 그래서 너희들이 이거는 많이 봤을 거야. 어디서 많이 봤냐면 그 돈에서 많이 봤겠지, 그치? 돈에서 그 초록색 지폐 세종대왕님 있는 거. 그 다음에 요것도 혹시 봤죠?
네,
돈, 그 용돈 받았을 때 그런 거 봤어, 그치? 5만 원짜리? 그거. 신사임당. 맞아요, 맞아요. 자, 그래서 그렇게 이제 되어 있고, 밑에 이제 볼게. 5자리 수 알아보기. 자, 거기 이제 보면 이런 게 있어. 잘 봐봐. 만이 2개, 천이 1개, 백이 5개, 10이 2개, 1이 8개인 수라고 되어 있는 거 찾았을까요?
네,
찾았어요? 어디 있는지 찾았어요, 그거? 다 찾았니? 다 찾았어?
네,
오케이. 그럼 이제 그거 한번 보자. 자, 만이 2개 있대. 차근차근 해볼게. 만이 2개 있으면, 10,000원짜리 2개 있으면 얼마예요, 우리?
2만,
2만 원이지? 2만 원. 그 다음에 천이 1개 있대. 1,000원짜리 하나 있으면 얼마야?
1,000,
1,000원이지, 그치? 1,000원. 그 다음에 100이 5개래. 100원짜리 5개 있으면 얼마예요?
500원,
500원. 500원. 그 다음에 10원짜리 2개 있으면 얼마지?
20원,
20원.
그 다음에 1원짜리 못 봤죠? 1원짜리는 1원짜리도 옛날에 있었어. 그래서 요거는 8 이렇게 할게. 8. 자, 그러면 요 숫자를 우리가 뭐라 할 거냐면, 자,
8.
21,528이라고 읽을 거야. 자, 됐어요. 여기까지. 21,528. 그리고 너희들 이거 혹시 덧셈 할 수 있니?
네.
쭉 더하면 이렇게 쭉 더하면 8이고 이렇게 쭉 더하면 2고, 그치? 이렇게? 이렇게 하면 21,528이래. 읽을 줄 알겠어요?
네.
자, 그러면 밑에 내려가 볼게. 자, 밑에 표 보세요. 자, 여기 2 있지, 얘들아. 2. 요거. 2가 나타내는 거는 뭐냐면 얘는 2만인 거야. 2만. 2만. 그 다음에 얘가 나타내는 건 얼마일까? 이거는 1000이고 얘는 500이야. 500, 그치? 그 다음에 요거는 20.
20.
요거는 8이야.
8.
요거 할 줄 알겠어, 요거?
네.
그래서 얘가 2고 얘도 똑같이 2인데 둘이 똑같은 2가 아니야, 그치? 이거는 다시 얼마라고요?
만.
2만이에요. 2만. 얘는 얼마?
20.
20. 20. 옳지. 자, 여기까지. 나 궁금한 거 있다. 잘 모르겠다. 잘 모르는 거 있다. 없어요? 없어. 그러면 다음 거 해도 돼. 자, 그래서 거기 이제 보면 밑에 1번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있죠. 1, 2, 3, 4, 5, 6. 자, 요거를 이제 한번 해볼 거거든. 요거. 자, 요거 1, 2, 3, 4, 5, 6번 있죠. 요거 지금 한번 쭉 풀어보세요. 1번부터 6번까지. 자, 같이 한번 보자. 8페이지에 1번 보세요. 자, 8페이지 1번 보면 거기 1,000원짜리 보이니 얘들아?
네.
1,000원짜리. 그 1,000원짜리 몇 장 있어요?
5장.
10장 있죠. 우리 1,000원짜리 10장이면 얼마라 그래요?
10,000원.
10,000원이라 했지, 10,000원. 그래서 1번은 만. 이렇게 쓰면 돼. 만. 자, 그 다음에 2번 볼게. 자, 2번의 첫 번째 거 보세요. 9,000보다 1,000만큼 더 큰 수는 얼마일까요?
만.
만. 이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 너희들 9,000 더하기 1,000 할 수 있죠? 요거.
네.
이렇게 하면 얼마? 이게 만이잖아요. 그쵸? 9,000 더하기 1,000 하면 그렇게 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2번. 만은 9,800보다 얼마큼 더 큰 수인가요?
200.
200. 요거는 어떻게 하면 돼? 만에서 9,800을 빼면 돼.
빼야 돼.
뺄셈 할 줄 알아요, 요거?
네.
뺄셈. 그래서 뺄셈 하면 200. 3번은 얼마인가요, 얘는?
500.
3번은 500. 뺄셈 하면 돼. 자, 맞았으면 동그라미 쳐놓고, 틀렸으면 X 쳐놓고. 자, 그 다음에 옆에 볼까요? 옆에 보면 만만큼 색칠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죠. 만만큼 색칠해 보세요. 만이면 몇 개 칠해야 돼요?
10개.
10개 칠해야 돼요. 10개. 자기가 10개 잘 색칠했으면 동그라미 치세요. 개수 잘 세서 10개 색칠 다 했으면 동그라미 치세요.
자, 동그라미 쳐놨어요. 자, 그 다음에 4번. 자, 4번의 첫 번째 거. 만이 2개. 그러면 만이 2개면 얼마야, 이게?
2만.
2만이야, 2만. 자, 그 다음에 1000이 6개니까 6000. 그 다음에 100이 9개니까 900.
900.
10이 없으니까 그냥 0. 그 다음에 1이 5개니까 5 해서 요거를 쭉 더하면 26,905 이렇게 하면 돼요. 26,905. 자릿수 잘 한번 보고. 자, 그 다음에 옆에도 같이 해볼까? 61,524. 만이 몇 개 있을까요?
6개.
6개. 1000은요?
1개.
1개. 그 다음 100은요? 5개. 10은 2개.
2개.
1은 4개.
4개.
옳지, 잘했어요. 6, 1, 5, 2, 4. 6, 1, 5, 2, 4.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빈칸에 알맞은 수나 말을 써놓으세요. 자, 2617. 요거 말고 이제 밑에 거. 밑에 거는 우리 뭐라고 읽을까요?
58,096.
58,096이지, 그치? 58,096. 이거는 5번에 58,000. 100짜리는 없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96 이렇게 하면 되고. 자, 그 다음 옆에 볼까요? 4로 시작하는 거. 요거는 뭐라 할까요?
45,264.
45,264 이렇게 읽으면 돼. 45,264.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나와 있다. 76,103. 요거는 어떻게 써야 될까요?
7, 6, 1, 0, 3.
7, 6, 1, 0, 3. 10의 자리는 없으니까 이렇게 비워서 쓰세요. 자, 마지막 거 6번. 6번은 48516. 각 자리는 얼마큼 나타내는지 쓰라고 했습니다. 자, 4는 우리 4만이지, 그치? 4만?
네.
그러면 첫 번째 빈칸은 4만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8천은 나와 있고, 5는 얼마예요, 얘는?
500.
500. 잘했어요. 그 다음에 1은 10이고, 6은 6이고. 그래서 밑에 가도 똑같이 4만 500을 또 쓰면 되겠죠? 그래서 48,516. 빈칸 4개 있잖아. 그래서 4만 쓰고 500 쓰고 밑에도 4만 쓰고 여기도 500 쓰고 이렇게 하면 맞아요. 다 맞은 사람. 다 맞은 사람. 다 맞았어. 틀린 사람들은 뭐 틀렸는지 다시 잘 보세요. 집에 가서. 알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그 선생님하고 요거를 해서 틀렸잖아. 그치? 틀렸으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오답 들어갈 거예요.
오답 노트.
잠깐만 스프링 노트 한번 펴보세요. 스프링 노트에 맨 뒤에 한번 보세요. 맨 뒤에.
자, 스프링 노트 맨 뒤에 보면 이제 요게 네 칸이 있죠? 이렇게 네 칸이 있을 거야. 맞아요? 네 칸? 이 네 칸에다가 한 문제당 하나씩이라 생각하면 돼. 보통 한 문제당 하나씩. 근데 넘어가도 돼. 문제가 길면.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 책 이름 기본이지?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내가 6번 틀렸어. 6번. 지금 뭐 틀린 거 있는 사람만 쓰는 거야? 틀린 거 없는 사람 쓰지 마세요. 6번을 틀렸으면 이게 몇 쪽에 6번이야? 지금 페이지가? 페이지 몇 쪽이야? 9쪽이지, 그치? 그래서 얘는 뭐 9쪽에 6번 이렇게 쓰고 거기다가 문제 쓰고 그 다음에 왜 틀렸는지 쓰고 이런 거 쓰면 돼. 오답 노트 쓸 때. 알겠니? 요것도 숙제예요. 오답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지금 하면 안 돼.
지금
숙제야. 그리고 그 스프링 노트 이제 맨 앞에 보세요. 다시 맨 앞으로 와보세요. 여기다가는 뭐 쓴다 했죠, 선생님이? 개념 노트 쓴다 했지, 개념 노트. 자, 개념 노트는 뭐 쓰면 되냐면 여기 8페이지 우리 볼까? 우리 교재 8페이지. 여기서 우리 개념 배웠죠? 개념. 요거를 똑같이 따라서 예쁘게 한번 쓰세요. 똑같이 따라서. 요거 숙제야, 이것도. 알겠지? 똑같이 쓰는 거. 근데 중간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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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디가 개념인데?
이 박스 다 써야지.
다 써요?
똑같이 따라 쓰면 돼요.
그림 같은 것도 그려요.
그림도 최대한 예쁘게 똑같이 따라서 그리세요. 색깔은 칠할 필요 없어. 색깔은 칠할 필요 없고 그냥 요것만 이렇게 예쁘게 쓰면 돼. 알겠니? 그게 이제 개념 노트인 거야. 자, 그러면 한 페이지 넘겨보세요. 자, 우리 그럼 이제 조금 더 숫자를 키워볼 거예요. 좀 더 숫자를 키워볼 테니까 잘 집중해서 이제 보세요. <clears throat> 아까 우리 요게 만이었지, 만, 얘들아. 만. 자, 이 10,000원. 10,000원짜리가 10개 있으면 몇만 원이야?
10만 원.
10만 원이죠, 그쵸? 10만 원. 이해됐어요? 10만 원이야? 그러면 이거는 뭐라 했냐면 우리가 10만이라 이거예요. 10만. 다 같이 뭐라 읽는다고?
10만.
10만. 그 다음에 너네한테는 조금 큰 돈이겠지만 10,000원짜리가 100개 있으면 얼마일까요? 100만 원이겠지, 그치? 100만 원. 자, 그러면 여기다가 하나만 공을 더 추가해 볼게. 요거는 뭐라고 읽을 거냐면 100만 원이라 할 거야. 100만 원. 자, 그 다음에 너네가 이거는 엄청 큰 돈이겠지만 10,000원짜리가 1000장이 있어.
1,000만.
엄청 많아. 그럼 뭐라 할까요, 그걸? 1000만 원이라 할 거예요. 1000만 원. 1000만 원.
10만 원이 10개 있어요.
1000만 원. 그러면 요거는 아이고, 1000만.
이렇게 이제 읽을 거야. 됐어요? 자, 근데 거기 이제 보면 중간에 요것만 좀 표시해 놓을게. 자, 거기에 10만이라고 써있는 거 있지? 10만. 10만? 10만 써 있는 거 보여? 여기 공이 몇 개 있어요? 공이 몇 개 있어?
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지, 그치? 공이 5개 있고, 그 다음에 100만은 공이 몇 개 있어요? 세보세요. 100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고, 그치? 그 다음에 1000만은 몇 개 있어요?
9.
1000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있지, 그치? 7개. 근데 이거를 너네가 다 외울 수가 없잖아. 맨날 다 외울 수 없지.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4개씩 끊어서 읽을 거야. 4개씩. 이렇게 4개씩 끊어서 읽으면 훨씬 더 편하게 읽을 수 있어요. 잘 보세요.
선생님, 근데
틀렸다. 자, 봐봐. 요거는 10,000원이지, 그치? 10,000원. 잘 봐. 10,000원은 공이 4개잖아. 공이 4개잖아. 잘 보세요. 만인데 만이 몇 개 있는 거야? 10개 있는 거야, 그치? 그래서 몇만? 10만.
10만.
그 다음에 얘는 10,000원이 몇 개 있는 거예요?
100개.
그래서 100만. 얘는 10,000원이 몇 개 있는 거예요?
1000개.
1000개. 그래서 1000만 원인 거야. 1000만 원. 자, 너희가 밑줄 치고 별표 칠 게 있어. 거기 조금 내려가 보면 표 밑에 이런 말이 있을걸? 1의 자리부터 4자리씩 끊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지. 그거 밑줄 치고 그거 별표 치세요. 우리 앞으로 몇 자리씩 끊어 읽을 거예요? 4자리씩 끊어 읽을 거예요. 4자리씩. 알겠죠? 숫자가 커지면 헷갈리니까 얘는 몇 자리씩 끊어 읽는다고 얘들아?
네 자리.
4자리씩. 자, 그러면 선생님 차근차근 해볼 테니까 한번 이거 읽어볼게. 이렇게 보면 너무 숫자가 크지? 4개씩 끊을게. 뒤에부터 4개씩. 하나, 둘, 셋, 4개 끊을게. 이렇게 끊을게. 자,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이거 뭐예요?
4천.
4천. 이거 읽을 줄 알죠? 4천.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그러면?
얘는 8.
얘는 8만이지, 그치? 8만. 여기까지는 괜찮지? 8만 4천. 그 다음에 우리 10,000원이 10개 있으면 뭐라 했지?
50만.
10만 원이라 그랬지? 그래서 요거 뭐라 읽을 거냐면 50만이라 읽을 거예요.
50만.
그 다음에 10,000원이 100개 있으면 100만이죠. 얘는 200만. 요거는 뭐라 읽을까?
1000만.
1000만. 그래서 합쳐서 뭐라 읽을 거냐면 이렇게 읽을 거야.
1250만 만.
1258만 4천 이렇게 읽을 거야. 1258만 4천. 그러면 요거
1258만.
한 사람씩 우리 한번 해볼까? 자, 요 친구부터.
나와서요?
아니, 뭐라고 읽을까 이거? 틀려도 괜찮아. 자신 있게 얘기해보세요.
이거요.
여기다가만 만 붙이면 돼. 만, 만. 뭐라 읽을까?
아, 2345 5만 4, 아, 5만 4천?
2340
저기 있는 거. 6천.
6천. 오케이. 그 다음 친구.
요거는 1000.
1375만 2천.
옳지. 4개 끊고 여기다 만만 붙여주면 돼. 그 다음에 저기 뒤에 있는 친구. 요거.
3756만 2,400.
오케이. 3756만 2400. 이렇게. 그 다음에 저 친구. 읽어볼까?
4147만 6,300.
4147만 6300. 옳지. 잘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친구. 자, 요건 뭐라 읽을까?
2376만 5,510.
오케이. 그 다음에 마지막. 이거 뭐라 읽을까?
3762만 3천.
오케이. 잘했어요. 자, 이거 4개씩 끊고 여기다가 만만 붙이면 돼, 얘들아. 만만. 요것만 생각해. 나 이거 너무 어려워서 못해요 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 가운데 뭐만 쓴다고 우리? 만만. 만만 딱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것도 한번 우리 문제 좀 풀어볼게. 그 10페이지 있지, 얘들아. 10페이지. 10페이지랑 11페이지 있죠?
네.
10페이지, 11페이지. 그거 두 페이지 한번 풀어보세요. 10페이지, 11페이지 풀어보고 이거 다 푼 친구들은 선생님 저 다 했어요 하고 연산책 풀고 있으면 돼. 자, 시작. 자, 교재 10페이지 다시 다 맞춰볼게. 자, 처음부터 10,000원이 10장이면 몇만 원?
10만 원,
10만 원. 그 다음에 10,000원이 100장이면 100만 원.
100만 원,
10,000원이 1000장이면 1000만 원.
1000만 원,
자, 그 다음에 360만. 360만은 10,000원짜리가 몇 장 있을까요?
360개,
360개. 잘했고. 그 다음에 2968만은 10,000원짜리가 몇 개 있을까요?
1968개,
2968. 그 다음에 8700만은 10,000원짜리가 8700개.
8700,
그 다음 옆에 3번. 자, 10,000원을 10배를 하면 얼마일까요?
10만,
10장 있으면 10만 원. 그 다음 또 10배 하면 100만 원.
100만 원, 1000만 원,
또 10배 하면 1000만 원. 옳지. 자, 그리고 32840000 요거 한번 볼 건데 요거 한번 같이 읽어보면 3284만이지, 그치?
180, 180,
3284만. 그러면 1000만은 3이지, 그치? 거기. 그 다음에 100만은 2죠, 2.
2,
그 다음에 10만은 8이고 만은 4고. 그래서 그 표에 3, 2, 8, 4 이렇게 쓰고 여기 3천만은 있을 거고.
이렇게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없지? 요거? 여기다가는 200만, 200만 쓰면 되고, 여기다가는 80만 쓰면 되고, 여기다가는 4만 이렇게 쓰면 되고, 거기 밑에 박스에다 그렇게 쓰면 돼요. 이 0 개수를 틀릴 수 있으니까 이 0 개수 쓸 때도 이렇게 4개씩 끊어서 써. 4개씩 끊어서 쓰면 돼.
그거 안 써도
안 끊어도 돼. 안 끊어도 되는데 헷갈리면 4개씩 끊어서 쓰세요. 이렇게.
제가 이거 끊어서 다 했어요.
끊어서 쓰면 조금 더 실수 안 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 자, 밑에 5번 빈칸 같이 한번 채워볼게. 자, 5번에 2684만이죠, 이쵸? 2684만. 자, 그 다음에 그 바로 밑에 거. 이거는 어떻게 읽을까요? 4150000이네? 그치? 얘는 415만 이렇게 읽으면 되고, 415만.
415만.
그 다음에는 5434만이죠, 그쵸? 그래서 얘는 5434만 이렇게 쓰면 되고, 요거 끊는 거 안 써도 돼. 끊는 거 안 써도 맞아, 이거. 그 다음에 8503만. 8503하고 만 이렇게 쓰면 되겠지. 마찬가지로 끊는 거 안 쓰고 그냥 이렇게 바로 써도 돼.
끊는 거 안 써도 된다.
그 다음에 요거 살짝 끊는 거 살짝 표시해도 괜찮고.
표시하다 보니까 1이 될 뻔했어요.
그럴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나중에는 안 쓰는 게 좋겠지. 지금은 처음 배울 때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6번 볼까요? 6번 첫 번째 거부터 우리 같이 읽어볼까? 얘는 몇 만이에요, 이거는?
2천만.
2000, 전체 한번 다 읽어볼게.
356만.
2356만. 그럼 그 2가 2000만이지, 그치? 그래서 2000만 쓰면 되고, 2000만. 자, 그 다음에 2번. 2번 전체 다 같이 읽어볼까요?
8100.
8104만. 옳지. 8104만. 그러면 그 1이 100만이지, 그치? 100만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3번도 같이 읽어볼까요?
1593만.
1593만. 그럼 9가 방금 90이라 했지? 90?
90만.
그래서 90만. 마지막 6, 그거 읽어볼까요?
1200.
6205만. 6205만. 그럼 걔는 5만이겠지? 5만.
다 맞았다.
자, 동그라미 X 다 했어요? 동그라미 다 X, X? 아, 오케이. 그러면 오늘 숙제 알려줄 테니까 아무것도 없는 노트, 내가 준 거 그 노트 중에서 스프링 없는 노트, 그거
Good up in the sky. 근데 자기가 가진 연습장에서
거기다 써도 되고, 자기가 뭐 연습장 따로 갖고 온 게 있다 하면 거기다 써도 되고, 없으면 그 노트에라도 쓰세요.
실시 거기에서 듣는 노란 노트.
자, 오늘이 며칠이야? 12월 10일이지. 12월 10일. 이거는 다 받아 쓰세요. 12월 10일 화요일 숙제. 1번 기본책. 우리 아까 개념 노트 쓰는 거 있다 했죠? 개념 노트? 개념 노트는 기본책 8쪽, 10쪽 요거 개념 노트 써야 돼. 개념 노트. 요 8쪽, 10쪽이 어딘 줄 알죠? 요거 개념 부분 얘기하는 거야. 개념 부분만. 요 부분만.
아,
밑에 문제 말고 개념 부분만. 그 다음에 P, 페이지 P.
저 P예요. 개념 그리고
쪽이라 할게, 그러면 쪽. 그 다음에 2번 기본. 오늘 요거 나랑 같이 풀면서 틀린 거 나온 사람들 있죠? 틀린 거 있는 사람들 그거 오답 노트.
네.
오답 노트. 자, 근데 개념 노트는 앞에서부터 쓰라 했고, 그 다음에 오답 노트는 뒤에서부터 쓰라 했어. 만약에 틀린 게 없다. 그럼 오답 노트 쓸 게 없겠지?
오답 노트는 없어요.
그 다음에 3번 요거 연산책이라 할게. 연산. 연산 어디까지 해오냐면 8쪽부터 너무 많나? 일단 내줘 볼게. 22쪽까지.
뭐, 우와.
7장. 일단 내줘 볼게. 일단.
그래도 했으니까. 7장이요?
오늘 배웠으니까.
나 5장 했는데? 그럼 2장 남은 줄 알았는데.
14쪽이니까 7장이지.
아,
하고, 자, 그 다음에 4번.
4번도 있어. 아,
자, 4번 개념 테스트 준비. 자, 개념 테스트는 뭐 볼 거냐면 너희가 8페이지, 10페이지 오답 그 개념 노트 썼죠?
네.
요거 갖고서 볼 거예요.
아,
요거 갖고서 볼 거니까 얘는 개념 테스트 잘 준비해 오세요. 언제 본다고 이거? 다음 시간에 목요일 날.
오늘 그러면은 개념이랑 오답
자, 그래서 요거 숙제는 언제까지냐면 12월 11일 수요일 밤까지 사진 찍어서 카톡으로 제출.
근데 아까도 이제 너희들 물어봤지만 오늘 혹시 다 하면요? 오늘 보내세요. 오늘 다 하면. 알겠죠?
근데 문자로 보내도 돼요?
근데 문자로 보내면 그게 적을 거야. 그 사진이 첨부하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릴 거야. 그리고 요금도 나갈 거야. 그래서 웬만하면 카톡으로 보내는 게 나아.
됐다.
내가 카톡이 안 되면 부모님 걸로 그냥 하세요. 알겠지? 그렇게 해서 요거 다 보내야 돼. 요거. 이 4번은 준비하는 거니까 4번 빼고는 다 보내야 돼요. 개념 노트, 오답 노트, 요거 연산. 순서대로 보내세요. 이거 막 그냥 사진 섞어서 보내지 말고.
네.
알겠지? 자, 요거 다 적었나요? 다 적었어요? 숙제 어딘지 모르겠다. 숙제 궁금한 거 있다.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이 개념 노트랑 오답 노트 요거는 선생님이 검사할 거고, 그리고 요거 연산책 있지, 얘들아. 연산. 요거는 사진 찍어서 보내면 다음 시간에 와서 옆에 있는 친구랑 바꿔서 채점할 거야.
이거랑 사진 찍었어.
알겠지? 그래서 요거 꼭 다 해오세요. 자, 지금 5시 15분이거든? 내가 너희들 몇 분에 보내줄 거냐면 25분에 보내줄 거야. 25분. 그럼 몇 분이 남았어요, 지금?
10분.
10분이 남았지? 자, 첫 시간이니까 요거 숙제할 시간 줄게. 자, 지금 숙제하세요.
그럼.